어, 김진태 발 강원랜드 금융위기 진상조사단 간사를 맡고 있는 오기형 의원님의 현안 발언을 듣겠습니다.
네. 고의부도 인정하지 않고 국민들에게 진솔한 사과도 하지 않는 김진태 지사의 태도에 대해서 유감을 표합니다. 아, 김진태 지사가 이, 오, 십일월 십사일 강원도를 방문한 진상조사단의 면담을 회피하고 그날 오후 국민의힘 레고랜드 관련 국회 토론에 참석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김 지사는 이 사건에 대해서 보증채무를 부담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한 적도 없다라면서 고의부도를 또 부인했습니다. 또한 김진태 지사는 회생할 계획을 발표했는데 시장에서 회생과 디폴트를 구분하지 못한 것 같다라면서 시장 탓을 어, 하는 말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갚은 일자에 갚지 못하는 것이 바로 디폴트 채무불이행입니다. 십 년, 이십 년 뒤에 갚겠다. 그게 부도이고 신용을 무너지게 하는 것입니다. 갚을 수도 있는데 부도를 내면 고의부도입니다. 김진태 지사는 중도개발공사 다른 주주와는 물론이고 비엔케이 증권과 협의도 없이 회생신청을 발표했습니다. 저희가 확인하는 자료들 종래 비엔케이 직접 이야기하는 내용들이었고 중도공사가 이번 주 월요일 저희를 공개 토론장에서 확인해 준 내용입니다. 회생신청은 관련 약정서상 부도사유입니다. 그래서 기한이익을 상실하고 구월 이십구일까지 비엔케이로부터 전액 상환하는 통지를 받았고 상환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 당시에 나왔던 그 문구들, 계약서 조항들, 중도공사에서 제공한 자료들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 따라서 이 내용을 강원도 경제부지사한테 확인했고 이 점에 대해서 부인했지만 이 내용에 대한 어, 자체에 대한 반박 자료를 제공하지는 못했습니다. 어, 디폴트, 즉 채무 불이행이 만약에 없었다면, 없었다고 주장을 막 했었는데 채무 불이행이 없었다면 그 주장을 하는 채권자들에게 손해배상 청구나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강원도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아니하였고 그 당시에 강원도 경제부지사는 취할 계획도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김진태 지사의 이런 태도는 그동안의 태도 또는 최근의 태도는 책임 회피를 넘어서 사실관계를 계속 호도하고 있는데 제발 사실관계 호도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진솔하게 국민들에게 사과해야 됩니다. 중앙정부 금융당국 책임도 있습니다. 내년 말까지 우리 경제가 힘듭니다. 글로벌 경제와 한국 경제의 어려운 시기, 김진태 지사의 금융위기 그 고의부도 파장은 컸습니다. 금융당국은 김진태 사태를 적게 수습해야 했으나 약 한 달 동안 대응을 하지 못했습니다. 최근 흥국생명 영구채 사건도 일주일 동안 오락가락했습니다. 금융당국이 제 역할을 하고 있는가 시장의 불신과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진상조사단의 조사의 목적은 이런 일을 반복하지 말자는 것입니다. 금융당국 앞으로 더 긴장해야 됩니다. 제 역할을 해야 됩니다. 국민들의 민생에 많은 피눈물이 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계속 이 관련된 내용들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제가 오기형 의원님 소개할 때 에, 김진태발 강원랜드 금융위기 진상조사단 간사로 소개한 것 같습니다. 강원랜드가 아니고 레고랜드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